우리 둘 사이를 오해하는 소문이 돌아요.
PICKPICKPICK.
아니 무슨 그런 말도 안 되는, 진짜로 그것 때문에 그만둔다는 거예요? 사람들이 재미로 떠들어대는 그 헛소문 때문에? 아니 아니라고 하면 되지. 그거 의식해서 그만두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니에요?
불씨를 없애는 거예요. 소문에 휘둘리는 사람들한텐 사실인지 아닌지 중요하지 않으니까.
지금 제일 휘둘리는 건 본인 같아요. 그 얘기들은 가짜고 저것들은 진짜인데 지금 가짜가 진짜보다 중요하단 거잖아요. 알겠습니다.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. 조심히 가세요.
하여튼 쟤가 옛날부터 애가 쎄하다니까. 어? 어떻게 사람을 10년을 속이냐?
근데 너도 다 알고 있었다는 거잖아.
뭐 알고 모르고를 떠나가지고 이게 따지고 보면 전부 다 송경구 걔 때문이지. 아직까지도 미지 팔아서 연기를 하더라니까. 걔 말로는 지금 미지랑 둘이서 10년째 장기연 중이야. 근데 설마 미지 걔 아직까지도 모르는 거 아니지? 어? 이 정도면 이거 완전 사기.
야! 28기 두손고 학생회장 최승현. 그게 네 인생 최대 업적인 건 알겠는데 제발 졸업 좀 해라. 너 고삐리 짓 안 지겹냐?
유미래 너.
확 진짜.